자, 신민영 선수가 들어갔고요.
자, 코너킥.
손준 자, 골이네요, 일단.
오, 골에 골!
네.
자, 만회골을 기록하는 안산그리너스 장유섭.
장유섭 선수죠. 네.
철옹성 같았던 김포의 자 수비를 벗겨냈습니다. 가브리엘의 코너킥, 장유섭의 헤더.
장유섭이 네. 어, 정말 방아 찢듯이 아주 정확한 헤더 슈팅을 통해서 어, 팀의 만회골을 기록을 하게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결국은 이 수비수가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.
네.
자, 민성현 선수는 K리그 데뷔전이에요. 자, 프리킥 가브리엘. 자, 박스 안쪽 뒤로 슛! 또 골의 골!
골!
만회골 기록합니다.
자, 만회골이 나왔습니다.
유준수. 자, 오늘 수비 라인에서 두 골을 다 터뜨리고 있는 안산 삼 대 이가 됐습니다.
자, 지금 보세요. 가브리엘 선수 이 어, 프리킥이 굴절이 되면서 자, 유준 선수 앞에 떨어졌고요. 아, 유준 선수 아주 침착하게 왼발로 구석으로 밀어넣으면서 자, 이제 한 골차까지 따라가게 된 안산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알레나 위상을 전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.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. 최강 안산.